북한이 지금 체제 위협을 느끼고 있습니까?
북에게 대한민국 자체가 최대의 위협입니다.
박충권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북한 대변하는 통일부 장관을 보며 국가안보를 걱정하는데.
북한의 지디피가 사십 조인데 대한민국의 지디피가 이천 조입니다. 남한의 존재 자체가 그들에게는 위협인 셈입니다.
장관님은 지금 진실을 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먼저 도발한 적 있습니까? 지금까지 모든 도발은 북한에서 먼저 했습니다.
먼저 도발한 적이 있죠. 이천이십사 년 평양상공 조선노동당 청사 상공에 비행기를 띄워서 전단을 살포한, 그래서 대여 반성해야 합니다.
그러면 북한이 무인기를 우리 용산 대통령실에 보내는 것은 괜찮습니까? 북한이 먼저 보냈습니다. 진실을 호도하는 거예요. 궤변입니다. 대북 확성기, 라디오 방송을 포함해서 그렇게 위력적인 수단들을 모두 알아서 자진 포기하지 않았습니까? 서고까지 다 벗어다 주고 돌려받은 것이 허망땡 깨꿈깨라와 같은 김여정에게 조롱과 막말로 훈계당한 것뿐입니까? 이런 귀중한 레버리지들을 다 갖다 버려놓고 도대체 뭘 가지고 페이스메이커 역할을 하겠다는 겁니까?
그게 레버리지가 아니에요. 자해행위예요. 자해행위. 측면이 있습니다.
옛날 그러면은 또 이재명 대통령이 경기도지사 시절에 했던 것처럼 뒷돈이라도 갖다 주실 겁니까?
대북 확성기를 틀어서 뭘 얻었습니까?
북한에 다 갖다 바치는 대북 정책 해갖고 뭘 잘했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평화와 안정의 대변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평화와 안정의 전도사가 돼야 합니다.
안 듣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